2025년 9월 23일 <clears throat> 공복 몸무게를 한번 또 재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91.05. 아, 어저께 저녁 때 쌀국수, 잔치국수를 엄청나게 먹었는데도 야, 92kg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아, 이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? 아, 이게 좀 작년에는 맥심 93kg까지 찍었었는데 아, 요번 연도에는 힘드네요. 지금 탄수화물 양을 조금 조금씩 늘리고 있는데 야, 이번 연도에는 93kg 못 찍을 것 같아요.